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택배가 별로 없고 <laughs> 또 이렇게 햇살이 좋을 때 이제 바위솔이나 다육이 좀 담아 보려고 영상을 들었습니다. 요거 연정입니다. 연정이요. 지금 바위솔은 성장중입니다. 모든 바위솔은 지금 성장 중이고 자구를 지금 내고 이렇게 자구 번식을 할 때 조금 영향을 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영양제 총동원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묵은 아이들은 영양이 너무 과하게 많으면 꽃대를 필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생각하셔가지고 영양을 주시면 되고요. 세상에 이 연정이요, 예전에는 진짜 몸값이 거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착해졌어요. 그래도 식물이 가격이 어디 있겠어요. 언젠 우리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좋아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침 일찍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깍지약. 깍지 충제를 싹 도포를 지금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벌써 깍지가 스물스물스물스물 한두 개씩 지난해 심은 아이들, 그러니까 저는 좀 작품으로 만들어 놓고 심어 놓은 지 몇 년 된 애들이 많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날이 이제 아침 저녁 기온 차이는 아직은 나지만 날이 낮에는 너무 덥고 좀 그렇잖아요. 그런 애들 요렇게 유심히 보시면요, 사이사이에 깍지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1차는 이 위에다가 분무를 해주세요. 위에다 분무를 해주시고 저녁에요. 저녁에 한번 깍지물 타가지고요, 그 충제 타가지고 분무가 아니고 이렇게 물로 부어주셔야 돼요. 깍지가 눈에 보인다는 건 이미 흙 속 뿌리에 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연에 방지를 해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뿌리를 다 갉아먹어요. 그 조그만 애들이. 그래서 지금은 충제 균제를 좀 유심히 보시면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저는 더더욱이나 이렇게 촘촘히 심어 놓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사이에 요런 데 이렇게 한번 보시고 혹시라도 깍지가 있다 싶으면 아침에 와서 저쪽에 있는 애들 보니까 깍지가 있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방제 좀 시켜줬습니다. 지금은 식물들, 특히 다육이들은 아니고 바위솔들은 지금 성장 중이다. 바위솔들은 성장 중이에요. 요거 보세요. 지난번에 제가 판매했던 드래곤입니다, 여러분. 얘가 이렇게 크는 애예요. 이렇게 크는 애라서 저처럼 이렇게 빽빽히 심어 놓으시면 크지를 못하고, 요거 보세요. 스칼렛이 지금 성장 중이에요. 성장 중인데 못 크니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날을 세웠죠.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성장이 멈추고 휴면기로 들어가고 가을에 다시 자라고 이러면 얘네들이 얼굴이 마디게 작아져요. 여기도 보세요. 지금 이렇게 요거 아마 제가 마호가니 심어 놓은 것 같아요. 마호가니 심어 놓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작은 아이들 심어 놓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불 났어요. 불 났어. 그리고 요거 어저께 제가 보여드렸던 제가 판매하고 있는 레드거미 바위솔, 이제 뭐 왕거미 바위솔이라고도 하고 레드거미 바위솔이라고도 하고 물드니까 레드색이 나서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자라는 자리가 없으니까 애가 동글동글동글 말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 자체가 이쁘지 않겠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요렇게 했고요. 자, 저는 얘가 참 대견합니다. 커피 바위솔이 아직 가격이 좀 더 있어요. 가격대가 아직은 무너지지 않았더라고요. 요거 한 판 제가 작품 만들려고 시켰다가 장마통에 비를 맞췄더니요, 골마지가 껴가지고 아주 그냥 꼬락서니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심어놓고 한 해를 묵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 살아났어요. 여러분, 바위솔은 버릴 게 없어요. 무르지만 않으면 심어 놓으셔도 됩니다. 심어 놓으시면 정말로 아주 그냥 제 그 역할을 다 합니다. 요렇게. 요거는 아마 제가 눈바위솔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요게 여러분 미리 심어놨던 레오폴드입니다. 자, 보세요. 잎밥이 얼마나 두꺼운지요? 레오폴드가요, 진짜 진짜 단단하고 두껍습니다. 그래서 살밥이 조금만 올라도 너무 아주 카리스마 짱입니다. 제가 판매했던 그 아이고요. 지금 이제 팔고 매장에 내방하시는 분들 때문에 한두 판씩 남겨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 조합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5차 바위솔 한번 해볼까? 그러면 국민 바위솔이 지금 밖에 지천에 있어요. 그런 애들 다 해가지고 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요런 <clears throat> 요거 알붐입니다. 세상에 알붐이요. 아주 이무기가 됐어요. 여기 보세요. 이 줄기 보세요. 줄기 보시면 얘가 이목이 됐는지 알겠죠? 처음에 파릇파릇하고 그닥 이쁘지도 않고 그러더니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저희 매장에는 없어요. 저는 매장이 아주 뭐 대량으로 크고 아주 뭐 동수가 10동 뭐 한 30동 10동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바위솔은 종류를 다 갖추려면 진짜 매장이 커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바위솔이 주가 아니고 흙하고 화분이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또 매니아 생활을 오래 해서 이렇게 다육이도 워낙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애들을 지금 관리하고 있는 차원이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종류별로 다 못 갖췄어요. 종류별대로 갖출 수가 없고. 여러분들 요거 뭔지 아세요?
페루예요. 페루는 이렇게 고슴도치처럼 생겼어요. 진짜 뾰족뾰족하게. 그런데 페루의 단점이 꽃을 잘 펴요. <laughs> 그래도 꽃 펴도 요런 매력에 딱 빠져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죠? 요거는 토네이도라고도 불렀던 발키리입니다. 요렇게. 묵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멋있죠? 그래서 요렇게 바위솔들은 지금 현재 성장중입니다. 성장 중. 그래서 요렇게 보셔요. 요렇게 보시면 이 작은 데서도 자구를 이렇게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성장하고 있는 중이에요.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젠 한 포트씩 심어 놓으면 자리 여백이 넓으니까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세요. 엄청 얼굴 하나가 크죠? 그런데 얼굴 크게 키우는 것보다 마디게 키우는 게 엄청 좋겠죠? 요거는 작년에 심어놨던 테소로. 그런데 요것도 성장 중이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오고 있고요. 요게 여러분들한테 판매했던 바리에가타입니다. 요게 바리에가타예요. 바리에가타도 물이 들면 연두빛에서 이렇게 금줄이 나왔던 것들이 이렇게 빨갛게 요렇게 물이 들어요. 그쵸? 그래서 애들이 지금은 성장 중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렇게 지금 이 좁은 데서도 새꽃 치는 거 보세요. 보이세요, 여러분? 요렇게. 요거는 레인보우를 지금 하나 심어 놓은 겁니다. 칼라가 현재는 지금 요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마네미튬. 한 심어 놓은 지 2년 정도 됐는데요. 하엽도 지금 정리해 주는 둥 마는 둥 해놔가지고, 그런데 묵어서 나름 이쁘고요. 자, 여기 보이네요. 자, 여러분 요렇게 사이에 보시면 요거 깍지입니다. 요거 깍지예요. 요렇게 깍지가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분무기로 처방을 해주시고 저녁에 여기다가 깍지물을 조금 타가지고요 부어주세요. 흙 속에 이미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부어주셔야 돼요. 껴주세요. 껴주세요. 그래서 지금은 균하고 충하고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서 눈에 보이면 빨리빨리 처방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해가 나서 저는 이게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못 해줘요. 조금 있다가 오후에 제가 체크해 가지고 하고요. 아예 그냥 물을 갖다 들이 부어야 돼요. 그렇게 부어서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는 뭐 길라움스, 기움, 플라멩고, 스칼렛, 여러 아이들이 그냥 뒤죽박죽 섞여 있네요. <laughs> 발키리도 하나 들어가 있고, 남은 거 갖고 가을에 땜빵을 하다가 보니까 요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레인보우 갖다가 이렇게 막 그냥 레인보우가 어쩜 이렇게 잘 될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스트로베리 한쪽 등에 땜빵 했던 것 같습니다. 요렇게요. <laughs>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거미바위솔인데 철화가 요렇게 껴있죠. 사이사이에. 요거는 지금 꽃대를 피려고 해요. 그 바위솔 꽃 엄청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여기는 뭘까요? 제가 세상에나 뭘 심어놨는지. 여기는 데블스푸드 또 그 뭐 여러 가지를 그냥 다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이 붉은 색이 틀려요. 요거는 또 뭘까요? <laughs> 심어놓고 이름표가 없으면 이렇습니다. 아, 물드는 게 틀리죠? 자, 여러분, 요거는 작년 가을에, 지난 가을에 이사 와서 여기에다가 한아름 심은 피핀입니다. 이렇게 많이 심었어요. 진짜로 완전히 무슨 <laughs> 가득가득 심었는데 이 와중에 이렇게 자구를 터요. 자구를. 이 자리도 없는데 엄청 대단하죠. 얘네들은 진짜 <laughs> 무한한 것 같아요. 무한 반복이고 무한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근사하죠. 이거 지금 제 8개리로 한 80cm? 80cm <laughs> 정도 되는 그 화분입니다. 그 화분에 요렇게 심어 봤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기움으로 제가 들여서 그 식재를 해놨던, 예전에는 기움이 좀 가격이 조금 있었어요. 6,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요게 해놓은 지가 초창기에 나왔을 때 사서 했던 거니까 지금 횟수로 5년 돼가네요. 지금은 자달갱이 같아요. 이거 보세요. 그런데 기움이 너무 좋은 게요, 아주 단단합니다. 단단하게 생겼고요. 만져도요 돌덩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요 녀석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데블스 푸드도 좋아하지만 어쩜 이렇게 세상에 알이 알알이 알알이 무너지지도 않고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꽃바람 사장님한테 드렸던 해저구 솔방울이라는 신품종이에요. 이젠 그 솔방울하고 교배가 된 그런 새로운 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솔방울보다는 좀 애가 좀 더 뾰족뾰족하고 잎장이 조금 큽니다. 자, 제가 사랑하는 데블스푸드.
데블스푸드가 이제 이렇게 묵으면 진짜 이렇게 초콜릿 색깔이 나요, 여러분. 요런 초콜릿 색깔이 나고요. 그리고 데블스푸드가 좋은 점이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요 색을 유지해 준다는 거. 여기를 보면은 플라멩고가 사이사이에 이렇게 좀 제가 식재를 해 놨고요. 요것도 아마 땜빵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제가 이렇게 땜빵을 해 놨고요. 아, 요쪽에도 제가 이렇게 한아름 식재를 한 피핀입니다. 피핀이요. 국민 바위솔이긴 해도 애들이 짱짱하게 잘 자라고요. 아, 여기는 지금 이로 말할 수가 없네요. 레인보우하고 요거는 지금 제가 오전에 뿌려놨던 색감 환상이죠. 그리고 요거는 체리예요. 체리가 처음에는요 잎장이 엄청 커요. 엄청 커서 얘가 체리야 할 정도로 체리인지 아닌지 모르는데요, 색감이 틀려요. 꼭 형광색, 야광색 그런 색감을 내줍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근데 요거는 지금 묵은 거라서 그렇고 안 묵은 거는 색깔이 조금 요즘 나오는 색감, 그런 색감들이에요. 그래도 체리가 이렇게 묵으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말 그대로 형광색이 돼요. 나요. 제 그림자 때문에 조금 어둡게 보이기도 하고 뭐 그러지만 요렇게요. 그리고 자, 요거 뭘까요? <laughs> 알리온입니다. 제가 알리오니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알리오니가 꽃을 잘 펴요. 그리고 바위솔 꽃 중에 향이 나는 애는 요 알리오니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여기 보면 또 땜빵 한 아이가 알리오니가 아니건데 그러면 어때요? 뭐 잘 어울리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식재해 놓은 애들이 뭐 여러 가지가 섞였어요. 그리고 아, 얘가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던 그 뭐더라? 턱시판이요. 턱시판이 묵으면 이렇게 자달갱이처럼 이렇게 예뻐요. 진짜로요, 여러분. 아, 그리고 아주 마디게 자랍니다. 마디게 자라고요. 너무너무 예뻐요. 요렇게. 꽃송이가 따로 없죠? 지금 바위솔은 현재 진행 중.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데 어떻게 해요? 성장 중입니다. 그런데 성장을 할 때 조금 영양도 있어야 되고 뭐 이렇죠. 그래서 밸런스를 좀 맞춰줘야 되고요. 지금은 균제를 달고 사셔야 된다. 그리고 충제도 달고 사셔야 된다. 왜냐하면 날이 따뜻해지면 얘네들이 슬슬슬슬슬 기어 올라오거든요. <laughs> 뭐가요? 충이요. 그래서 그런 거 미연에 조금 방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체리하고 초이스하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섞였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섞었던 것 같고요. 여기도 뭐 <clears throat> 화성 바이솔하고 요건 화성 바위솔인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이제 발리다 또 아무튼 여러 가지 아이들 <laughs> 그렇게 있고요. 여기도 알리오니를 워낙 좋아해서 알리오니를 이렇게 많이 식재를 해놨는데 알리오니가 좀 꽃을 잘 피는 편이에요. 참고해 주시고요. 골드는 뭐 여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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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고 예쁩니다. 화성이라는 바위솔을 요 작은 포토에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고 골드도요. 분이 작으니까 분질을 해도 크게 분질을 안 하죠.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분질을 하고요. 힐링 바위솔도 요렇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별거 아니지만 참 예쁘게 자랍니다. 바위솔들이요. 그래서 지금은 바위솔을 한껏 사랑하시고 즐겨주시고 그러셔도 돼요. 이것도 힐링인데요. 아, 목은 힐링 너무너무 예쁘죠? 한 해만 지나면 애들이 짱짱하고 예쁘게 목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즐겨주실 때입니다. 그런데 충하고 균을 항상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충제, 균제 항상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제, 균제 달고 사셔야 되고 요렇게 보시고요. 요 사이사이에 벌써 자구 트잖아요. 엄마 몸에서 자구를 마구마구 틀 때 영양을 조금 면역제 같은 거 요런 거 쳐주시면서 관찰하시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데블스프도 한아름 심었는데요. 저쪽 그늘에서 너무 웃자라 가지고 미워서 제가 싹 뽑아버리고 여기 이거 드래곤 새꽃을 하나씩 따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해서 식재를 해 놓은 겁니다. 워낙 드래곤이 좀 듬성듬성 심으면 한두에 얼굴이 진짜 손바닥만하게 커요. 너무 크게 크고 그러는데 저는 크게 크는 것보다 마디게 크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 놔 봤습니다. 바위솔 함께 보시면서 힐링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바위솔 영상을 담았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이 시기에는 균제, 충제 손에 달고 사시라. 그래서 아이들 저녁 시간에 보통 약을 쳐주거나 뭐 이런 그런 거를 할 때는요, 오후 해가 좀 들어가는 그 초입이나 새벽녘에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 같은 때는 마당에서 키우시는 바위솔들은요, 요즘에 매일 물 주셔도 돼요. 매일 물 주셔도 되는데 안에서 키우시는 애들은 매일 물 주면 웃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물 주시고 물보다는 또 균제 조금씩 타셔가지고 한 번씩 부어주시면요, 미리 방지해 주는 거예요. 미리 방지를 해주면 한여름을 잘 버틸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 지금 온도가 한 30도는 되는 것 같아요. 벌써부터.
낮에는 이렇게 뜨겁고요. 저녁에는 제가 이런 그 요즘에 이렇게 강풍들이 불어서 문을 다는 못 열어놓고 반 정도 바람만 통하게끔 해놓고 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바위솔도 사랑하시고 꽃도 사랑하시면서요. 이제 5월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5월로 접어들죠. 가정의 달로 접어드니까요. 가족들 많이 많이 사랑하시면서 올 한 달도 아라아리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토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